안녕하세요. 육아 소득이 되는 빅테크방 출신 전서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떻게 바뀌고 덤으로 수익도 따라오게 됐는지 편하게 이야기 나눠볼게요. 어, 저의 전직은 치과위생사로 진짜 성실하게 열심히 적금 모음에서 살아갔어요. 저희 부모님처럼 월세 수입을 받는 게 어, 건물을 짓고 싶어서 십 년 차가 되었을 때 제가 적금을 모아서 모았던 게 일억을 모았는데 제가 원하는 건물이 십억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백 년을 모아야 하는 거라서 일만 하다 죽을 것 같- 같더라고요. 그래서 적금 모으기를 멈췄습니다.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면서 퇴사를 하게 됐어요. 제가 원래는 좀 에너지가 좋은 사람이었는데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독박 육아를 하다 보니까 몸도 마음도 지쳐 있더라고요. 이게 육아 우울증이라고도 하죠. 그 그 와중에 남편이 큰 사고를 당해가지고 그때 진짜 느꼈어요. 건강이 우선이구나 어, 느끼고 그래서 저희가 살아보자. 그래서 우리가 건강해야 우리 딸들을 지켜주지라는 마음으로 티알나인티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희의 시작은 건강이었거든요. 건강이 염려되어서 티알나인티를 먹기 전에 제가 오 개월 동안 피티를 받고 식단 관리를 하면서 살도 빠지고 근력도 생기면서 만족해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컨디션에 따라서 아침이 너무 퉁퉁 붓더라고요. 양자기 검사를 해보니까 혈관이 막혀서 혈액순환이 되지 않아서 부종이, 어, 몸속에 부종이 생긴 거더라고요. 그래서 티알나인티를 권유를 받았고 남편도 함께 건강 챙기려고 티알나인티를 같이 했어요. 그랬더니 십일 일 만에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사람들이 너무 달라졌다, 피부가 맑아졌다, 그래서 사진을 찍어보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처음과 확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거제도에 있는 남편에게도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거든요. 그랬더니 교통사고로 쇄골부터 허벅지까지 골절이 됐던 사람이라서 운동을 할 수 없어요. 근데 그렇게 혈관 청소, 몸속을 건강하게 되돌렸더니 질병이었던 비만이 사라졌더라고요. 너무 좀 신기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먼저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대로 방법을 공유했어요. 나와 가족의 임상이 소득이 시작할 때였습니다. 그때 생각했어요. 제가 그러면 제대로 매력적으로 바꿔보자. 보여지는 모습이 알아서 소득이 되니까 안 할 이유가 없겠더라고요. 내가 더 피부도 몸도 표정도 달라지는 게 느껴지니까 좀 신이 났고 그렇게 뷰테크 방은 제 놀이터가 됐어요. 관리하는 분들과 이렇게 소통도 재밌게 그리고 팁도 받아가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서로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는 게 제 에너지가 올라가더라고요. 제 힘으로 돈을 벌게 되니까 좀 더 신났던 것 같아요. 백만 원 더 벌어볼까 하다가 아줌마에서 변서영을 되찾으니까 천만 원이 넘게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신이 났겠어요? 완전 신났겠어요? 그 누군가는 믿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팩트니까 저는 너무 신이 났던 것 같아요. 제가 변해갔던 과정이에요. 이게 삼 단 변화가 있는데 때는 티알나인티 부종이 빠지면서 제가 얼굴도 정리가 됐고 그리고 세븐데이라고 해가지고 세븐데이즈에 칠 일간 루미스파를 하는 날이 있었거든요. 근데 루미스파로 그 얼굴 근육들과 피부들을 정리해 주니까 이렇게 바뀌었고 그리고 갈바닉 칠 일 동안 했더니 차오를 곳은 차오르고 꺼질 곳은 꺼지고 살아앉는 성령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뉴스킨을 먹고 바른 지 육십 일 만에 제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육아만 해오던 사람이 그 시간이 크게 나쁘다고는 생각은 안 해봤는데 내 마음은 나 힘들다고 소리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밝아지고 자신감이 생기니까 제가 요즘 이 말을 제일 많이 해요. 살맛난다. 그리고 확실한 거는 되돌아가고 싶지 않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고 애들이 더 좋아해요. 친구들에게 엄마를 자랑하려고 하고 그리고 진짜 변신 수준으로 바뀌니까 인사를 해도 못 알아보시는 분도 계셨거든요. 그게 소문이 나서 구경하러 오는 엄마들도 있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또 같이 티알나인티를 하게 되고 아이들에게 도전하고 포기하지 않는 엄마를 보여주고 같이 성장할 수 있다는 게 이 자체가 좀 너무 감사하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제 임상이 소득이 되었습니다. 제가 했던 건 티알나인티 웰스파로 제 몸을 만들고 몸을 만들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도움을 드린 것밖에 없거든요. 같은 방법을 공유했으니까 그대로만 하신다면 변신 수준으로 효과를 다 보셨어요.
이 옆에 분도 어, 저랑 똑같이 하셨고, 음, 그리고 혈당일지로 칠 일 동안 매일 세 번 드시는, 드시고도 이렇게 변신이 되더라고요. 건강한 몸을 만들면 살이 찔 수가 없어요. 비만이 사라지니까. 이렇게 끝내주는 임상들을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조건은 세 가지가 있었어요. 첫 번째는 기록을 제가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제 몸이 바뀌는 게 궁금하니까 before after 사진을 많이 찍었었고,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느꼈던 걸 메모를 하고, 그리고 양작이나 그, 그 인, 인바디를 쟀을 때 수치들을 적어가면서 기록을 했었고, 사진도 제가 볼 거였으니까 정말 적나라하게 찍었어요. 너무 before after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가지고 필터도 없이 어플도 없이 찍었었고, 근데 그런 리얼함들이 있으니까 보시는 분들이 어, 의아해하지 않고 어, 제대로 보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감정 같은 부분은 단순히 좋아졌어요가 아니었고, 진짜 제 삶이 제대로 멋있게 바뀐다면 기분이 어떻겠어요. 제가 그래서 삶이 바뀌었다 이런 표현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희 가족 네 명이서 찍은 유일한 두 장의 사진입니다. 첫 번째는 저희 둘째 백 일 때 다 찍었던 사진이고, 육 년 동안 가족 사진을 찍을 그런 여유가 없었던 것 같아요. 뭐 마음의 여유도 없었었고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근데 최근에 저희 부부가 몸을 만들면서 바프를 찍게 됐는데 그때 같이 가면서 아이들이랑 가족 사진을 남기게 됐었거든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완전히 바뀌지 않았나요? 진짜 확실한 거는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저희 첫째가 친구 엄마들에게 좀 하는 말인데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고 물어보니까 좋잖아 뉴스킨. 예뻐지고 돈도 벌고 배우고 싶은 걸 배우다 보니까 뉴스킨이 그만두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요새 아이들 똑똑합니다. 이렇게 많이 저한테 물어보세요. 진짜 임상 하나로 소득이 되냐고, 진짜 그렇게 버냐고 물어보시는데 제가 맞다고 하면 믿으시나 모르겠어요. 팩트는 진짜 눈으로 보여주면 됩니다. 제가 티알나인티 구십 일 동안 하면서 변화됐던 몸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티 했을 때 빠졌던 것보다 속도감이 빠르게 몸이 만들어 가니까 하면서도 신이 났고 보시는 분들 신기해하니까 더 욕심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더 제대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진짜 그냥 이렇게 보여주면 되는 거였어요. 이렇게 진짜가 신뢰를 만들더라고요. 진짜 그냥 보여주면 되고 설명하고 뭐 말로 하지 않았어요. 그냥 보여주는 그대로 하니까 같이 함께 하시게 되더라고요. 말보다 강한 거는 변화이고 그 변화가 소득이 되더라고요.
저는 진짜 평범했고 진짜 임상 하나를 공유했기에 가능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누구나 가능한 일이에요. 가능한 일이고 이런 제품력이 안 되면 저한테 오시면 됩니다. 제가 제대로 하실 수 있게 방법을 공유해 드릴 테니까 누구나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상 저의 이야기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